굳이 하지 않아도 될 말을 해서 자신의 권위나 신뢰를 떨어뜨린 사람이 있습니다. 주의해야 되는 표현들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어설프게 겸손한 표현들입니다.
내용은 좀 부실할 수 있어도 말씀드려볼게요.
자, 시작과 동시에 변명을 하게 되면 당연히 그 내용에 대한 기대치도 떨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도
두서없이 말했는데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라고 말하기도 하죠. 마지막에 제공되는 정보는 각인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부족하다라는 이미지를 줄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불필요한 수식어를 사용하지 마세요.
진짜 너무 최고예요. 완전, 와, 엄청 좋았어요.
진짜, 너무, 완전, 엄청 이런 표현들을 한두 번 쓰는 건 괜찮지만 반복해서 쓰거나 너무나 과하면 오히려 과대포장과 같은 느낌을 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, 추측성의 표현들입니다.
아마도, 글쎄요, 그런 것 같아요.
이런 추측성의 표현들은 신뢰도를 떨어뜨립니다. 모르겠으면 확인해 보겠습니다. 완료하였습니다. 명확하게 이야기해 보세요.